12월입니다. 올해도 못 바꾼 이유, 사실 단 한 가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그런데 당신은 그 한 걸음을 올해 얼마나 미뤄왔습니까? 12월입니다. 달력을 들여다봅니다. 늘 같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올해도 또 제대로 이루지 못했구나. 그 생각은 서서히 후회가 되고 후회는 다시 무력감이 됩니다. 특히 50대, 60대, 70대의 겨울은 더 그렇습니다. 나이는 쌓였는데 새로운 시작을 하기엔 뭔가 늦은 것 같습니다. 시간은 빠르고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 마음속에서 이런 말이 슬그머니 올라옵니다. 이제 와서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 하지만 오늘만큼은 그 마음을 한번 멈춰주세요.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실행 없는 지혜는 죽은 지혜라고, 실천은 복잡한 계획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실천은 거창한 목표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실천은 그저 오늘 움직이는 작은 손짓 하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는 동안 이미 충분한 지혜를 쌓았습니다. 넘어지고 일어서고 다시 가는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지혜가 오히려 우리를 움츠러들게 합니다. 알고 있으니까 더 조심해야지. 그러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한 해를 흘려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지혜는 움직일 때 비로소 살아납니다. 정약용이 위대한 인물이 된 이유는 큰 결심을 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유배지에서 하루하루 한 장씩 한 줄씩 조용히 기록을 쌓았습니다. 그 조용한 작은 실천이 1000권의 책을 만들고 조선의 제도를 움직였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큰 계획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작은 행동이 중요합니다. 오늘 5분, 오늘 10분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집 앞을 10분 걷기, 책 한 쪽 읽기, 잡동사니 한 줌 치우기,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오늘 하루 잘 버텼다고 스스로 칭찬하기. 이런 사소한 행동이 내일을 바꾸고 한 달을 바꾸고 당신의 인생 후반부의 온도를 바꿉니다. 오늘 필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하나 고르는 것. 그저 오늘은 이거 하나 해보자. 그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당신을 바꿉니다. 내일의 작은 실천이 한 달을 바꾸고 그 한 달이 당신의 인생 후반부를 바꿉니다. 하나만 해보세요. 아주 작은 것 하나. 지금 할 수 있는 것 하나. 그 행동 하나가 당신의 마음의 불을 켭니다. 작은 실천은 인생을 다시 따뜻하게 만듭니다.